네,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. 이 사주는 계해년에 계해월, 계축일, 기미시, 계수일주가 해월의 미시에 태어났습니다. 건명 남자 사주인데 금년에 37살. 오행으로는 목이 없습니다. 화가 없습니다. 토가 3개, 금이 없습니다. 수가 5개, 간단합니다. 수 5개, 토, 소 3개 합이 5개. 여기서 화는 화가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없어요. 이 사주는 단연하건대 확실하건대 절대로 해로 못하는 겁니다. 이 사주는 절대로. 근데 부인께서 이혼하려고 단단히 맘먹고 합의가 안 되면 소송 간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이런 남자 만나면 안 되는 겁니다. 물이 6개인데 여기서 배우자가 불입니다. 6개 속에 물천지인데 불이 가면 어떻게 됩니까? 바로 꺼지지. 여기서 배우자는 촛불입니다. 훅 하면 꺼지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을 만나서 배우자하고 산다고 그러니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이게 기가 막힌 사주학, 심오한 사주학입니다. 금융의 근무에서 상당히 직종은 좋다고 합니다. 수가 많은 사람들이 글재주가 있습니다. 이 사람은 배려심 없고 양보심 없고 이기하면 됩니다. 그런 남편하고 어떻게 삽니까? 이기주의 남편인데. 현금 하나도 안 주고 카드만 주고 카드 내역을 철저히 조사한다고 합니다. 그런 부인이 어떻게 삽니까? 여실히 나타납니다. 성격이. 그래서 뭐로 보나 이 사람한테는 안 된다고 두 번째 여자도 안 되고 세 번째 여자도 안 되는 거예요. 이 사람은. 무서운 사주죠. 부인이 죽는 거예요. 이거는. 오래 살면 부인이 죽던지 아파서 기가 뺏겨서 꼼짝 못하고 시들시들하는 거예요. 무서운 사주를 가진 사람인데 드디어 이혼하게 생겨 있어서 부인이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고 이혼을 안 해줘 합의 안 되면은 과감하게 소송하겠다 그런 거예요. 근데 이 사람 부인은 아기가 없어요. 자식이 없어요. 그러니까 자식을 포기하겠다 그래. 근데 반면에 이 사람은 자식이 3명씩 있는 거예요. 반비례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자식을 자기가 떠 안 떤지 자식하고 사는 사주죠. 근데 부인은 자식이 없다니까 난 자식 필요 없다. 마음은 아프지만 혼자 나아갔다 그러는 거예요. 그것도 기가 막힌 거죠. 논리적으로.
예. 지금 딱 기미대운이 부부 풍파가 심하게 오는 것입니다. 예. 근데 기가 막히게도 그동안 15살부터 금이 20년 동안 살아왔는데 공부하는 운이었어요. 그런데 공부를 잘해서 이제 합격은 했지만은 운은 별로 안 좋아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앞으로 운은 좋습니다. 앞으로 운은 좋아서 살아가는 데는 잘 살 것 같고, 아이고 참 특이한 사주인데 절대로 해로 못하고, 예, 문제가 많은 사주입니다. 예. 아이고 무시무시한 사주입니다. 이런 사람 만나면 부인은 죽는 거요. 계축일주도 백호살, 부인하고 해로 어렵다. 큰 피를 본다. 큰 수술을 한다. 큰 병을 걸린다. 수가 지나치게 많으니까 신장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이제 또 수국화에서 심장도 문제가 되고, 토가 3개씩 돼서 이장이나 소화계통이 문제가 되고 등등 문제가 많은 사주인데, 45살 때 가면은 여자운이 들어오니까 그때 재혼할 것 같습니다. 그때 지금 37살이니까 몇 년 있다 재혼할 것 같아요. 네. 아이고 무심한 사주. 여기까지만 해설하고 궁합을 올려보겠습니다.